안녕하세요. 나나캣입니다. 거점전 필수 정보 안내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이 정보는 결사관리관 CM 메디엘의 보고서에 따른 영상입니다. 거점전은 프라시아 전기의 핵심 콘텐츠로 다양한 기능을 가진 거점을 두고 결사간 펼쳐지는 거대한 전쟁입니다. 이에 꼭 아셔야 할 주요 정보들을 CM 메디엘이 정리하여 보고드립니다. 거점전 필수 정보. 거점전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스탠더님은 결사에 가입되어 있어야 하며 해당 결사는 산토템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 외에 전략적으로 승리를 쟁취하기 위한 중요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거점전은 동일 영지의 거점에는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 미리 점령하고 싶은 거점 주변으로 캠프를 이주해 주어야 합니다. 지금 같은 영지 내의 거점은 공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곳을 점령을 하고자 한다면 근처로 이동을 해주셔야 되고, 결사의 캠프와 같은 영지의 거점을 공격할 수 없으니까 이주를 꼭 해주세요. 캠프 이주는 정착지 관리 화면에서 캠프 이주 버튼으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정착지 관리를 터치를 하시면은 캠프 이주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거점하려는 곳 옆으로 이동을 하셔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스탠더님 캠프 이주 시 12시간 동안 다시 할 수 없으니 신중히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주를 하면 12시간 동안은 할 수가 없으니까 미리 이동을 해 주시는 게 좋겠죠. 두 번째, 거점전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최소 800개의 에테르 상자가 필요합니다. 결사원들과 함께 힘을 모아 에테르 상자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작 재료가 있어요. 광석, 석재, 약초, 에테르. 제작 재료를 또 추종자가 가져와가지고 제작을 하는 거고요. 세 번째, 최후의 승자를 가리는 점령 단계를 유의하셔야 합니다. 공격 결사가 하나이면 제단을 파괴할 경우 승리합니다. 단 2개 이상의 결사가 거점을 진행할 경우 제단을 파괴한 경우 점령 단계가 진행됩니다. 지금 보시면 제단이 있죠. 영역 내에 있으면 점령 점수가 올라가고 먼저 채운 결사가 최종 승리합니다. 이 안에 가장 많이 있어야 되고 유지를 해야겠죠. 점령 점수를 채우려면 2개 이상의 결사가 싸울 경우에는 피바람이 <laughs> 불 테니까 영역 내에 잘 살아남아 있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점령 단계에서는 영역 내에 최대한 많은 결사원이 위치하여 먼저 점령 점수를 채운 결사가 최종 승리합니다. 단 점령 단계는 아직 해당 거점을 손에 넣은 상태가 아닙니다. 점령 단계에서 주둔지 탈환 기간이 종료된 경우 최종 점령 보상은 해당 주둔지를 수비한 결사에게 주어집니다.
주둔지 탈환 기간이 종료되어야만 수비한 결사에게 주어진대요. 네 번째, 공성병기를 제작하여 거점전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거점전에서 공성병기는 수비 건물을 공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공성병기 제작 조건은 공성추 1단계 해금, 투석기 1단계 해금 연구를 완료하면 결사 캠프의 공성병기 제작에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 화면, 이거는 지금 거점이 없는 상태에서의 화면이거든요. 지금 이제 거점이 있는 상태고, 공성병기 제작을 눌러서 제작을 할 수 있고, 공성병기는 거점전이 시작되면 산토템과 함께 상대 거점 앞에 도착한 후 첨탑부터 성문 공격이 가능한 시점까지, 첨탑부터 성문 공격이 가능한 시점까지 결사부대장이 소환할 수 있습니다. 소환된 공성병기는 수비 거점의 첨탑, 방어탑, 성문 등 수비 건물을 공격합니다. 여기 결사부대장 보면 메뉴 아래쪽에 결사부대장이 선택합니다라고 나오거든요. 클릭하시면 병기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소환을 할 수 있습니다. 1차 주둔지 탈환의 거점전에서는 공성추와 투석기 각각 4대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거점을 보유한 상태에서 다른 거점을 공격하면 이주 혹은 약탈 중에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다른 결사가 차지하고 있는 거점을 공격을 하면은 이주를 할 건지 약탈을 할 건지, 이주, 승리 시 해당 거점의 골드와 아이템을 일부 획득하며 거점으로 이주합니다. 이주 시 기존 거점은 엘프의 거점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약탈 시, 승리 시 해당 거점의 골드와 아이템을 일부 획득하며 거점의 소유권을 박탈합니다. 약탈 거점은 엘프의 거점으로 변경됩니다. 그래서 공격하시면 이주를 할지 약탈을 할지 선택을 하실 수 있고, 이주는 거점전에서 승리할 경우 기존에 보유한 거점을 포기하고 해당 거점으로 이주할 수 있습니다. 약탈은 거점전에서 승리할 경우 해당 거점에서 보유한 자원의 일부를 약탈하고 해당 거점을 엘프 거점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거점전 가이드가 있고 약탈 가이드가 있거든요. 더 알아볼 수 있, 거점전 가이드. 이게 다 거점전 가이드로 된 건데 제가 이거 URL 남겨놓을게요. 거점전 공부하실 분들을 위해서 남겨놓을 거고, 약탈 가이드도 있고. 여섯 번째, 엘프 거점과 타 결사 거점 공격할 때의 대기 시간이 다릅니다. 엘프 거점 공격을 할 때는 대기 시간이 5분이고요. 타 결사 거점을 공격할 경우에는 대기 시간이 30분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이는 수비 결사가 공격을 받은 결사가 준비할 시간을 주기 위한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다른 결사를 공격할 때는 30분의 대기 시간이 있는 거 확인하시고 공격을 들어가시면 되고, 일곱 번째, 산토템을 보호하며 거점 공략을 하여야 합니다. 거점전이 시작되면 산토템을 보호하며 거점을 공략해야 됩니다. 봉인전과 같이 산토템과 함께 공격할 거점으로 진군을 하고요. 산토템은 체력은 시간에 따라 감소하고 적군의 공격에 의해서도 감소합니다. 산토템이 사망하면 거점전에서 패배하게 됩니다. 따라서 산토템을 지키며 거점전에 임해야 됩니다. 그리고 결사 캠페인이 있어요.
결사 캠페인에서 거점전을 미리 연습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점전을 아직 한 번도 안 해보신 결사께서는 결사 캠페인을 통해서 결사원들과 함께 단결하여 거점전을 준비해 보시면 됩니다. 결사 캠페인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참전해가지고 직접 진짜로 하는 것처럼 가는 거거든요. 이거 보시면 결사 캠페인 가이드 바로 가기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지금 뭐 거점 가이드, 약탈 가이드, 결사 캠페인 가이드 이런 거는 제가 URL로 더보기에다가 남겨놓을게요. 주둔지는 한 번에 두 개의 결사가 동시에 공격 가능합니다. 먼저 공격한 순서대로 결정됩니다. 거점전 결사 부대는 거점전이 시작되면 자동으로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거점전 결사 부대에 참여 중에는 해당 거점전에서 사망하더라도 사망 페널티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마음껏 전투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사망 페널티가 적용이 되지 않으니까 열심히 싸우시면 되고요. PVP 거점전에서 수비 결사는 쪽문을 이용해서 거점 안팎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거점전 공격 결사 부대에 참여해야 적의 거점, 건물 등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 공격 결사 부대를 가입을 해야 돼요. 단독으로는 공격을 할 수가 없으니까 결사부대 메뉴에서 꼭 결사부대를 가입하셔서 이용을 하시고요. 우호 결사를 공격하려면 환경 설정에 우호 대상 강제 공격 가능 설정을 켜거나 우호를 철회해야 가능합니다. 후 거점 최초 점령 보상은 렐름에서 주둔지를 최초로 탈환한 경우에 한해 1회만 받을 수 있습니다. 최초 보상은 거점을 차지하는 시점에 결사에 가입되어 있는 결사원만 받을 수 있습니다. 거점을 차지한 뒤 가입한 경우는 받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결사에 가입을 하셔야 되고요. 거점을 차지하는 시점에 어차피 그 거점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보상이 주어지는 거잖아요. 보상을 받으려면 미리미리 결사에 가입하시고 거점전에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주둔지 탈환 재전 마지막 날은 거점 보호가 불가능. 이거는 이제 지난번 거고요. 다시 간단하게 해보자면은 동일 영지에는 거점을 신청할 수 없으니까 미리 캠프로 이주해 두어야 되고요. 최소 800개의 에테르 상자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점령 단계 2개 이상의 공격 결사일 경우 여기에서 점령 점수를 먼저 채운 결사가 승리를 하고 주둔지 탈환 기간이 종료돼야 최종 승리입니다. 그리고 공성병기 제작을 해서 4개까지 결사 부대장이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거점을 보유한 상태에서 다른 거점을 공격을 하게 되면 이주나 약탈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엘프를 공격할 때는 대기시간 5분, 그리고 타결사가 거점한 곳을 공격하려면 대기시간 30분이 있습니다. 수비결사가 준비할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는 거고, 일곱 번째, 산토템을 보호하며 거점을 공격해야 합니다. 산토템이 사망하면 거점전에서 패배를 하니까 이 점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거점전의 결사부대는 거점전이 시작되면 자동으로 생성이 되니까 가입하셔서 공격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준비된 사항은 여기까지고 거점전 하시는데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그 URL은 제가 남겨놓을게요. 다른 정보로 또 뵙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